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부자에 대한 이야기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이 부자는 십구 절에 보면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부자였고 또 물질도 풍성하고 날마다 즐거운 생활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죽어서 음부에서 고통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이런 고통 가운데 있는 부자, 그 부자가 왜 이런 음부에 와 있을까? 보니까 아브라함의 품에 자기 집 대문 앞에 있었던 거지 나사로를 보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청하기를 물 하나를 찍어서 내 혀에 그것을 떨어뜨려 달라고 부탁을 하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십오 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부자가 왜 이런 음부에 떨어지게 됐는가? 여러분, 부자가 무슨 큰 잘못을 한 게 있습니까? 그렇게 큰 잘못을 했다고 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을 당합니다. 부자는 형제 다섯이 있는데 이곳에 오지 않게끔 나사로를 살려서 보내갖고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을 증언하면 자기의 형제들이 이곳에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이야기하기를 이십구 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어다. 삼십 절에 볼 것 같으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죽은 자가 가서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이와 같은 음부라는 곳이 있고 고통당하는 곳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이와 같은 곳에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을 죽은 자가 살아난다고 이야기하면 그들이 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말하길 삼십일 절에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고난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리라. 이 부자는 이야기하기를 죽은 자가 살아나서 가서 증언하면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얘기하지만 아브라함은 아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 말씀 믿지 아니하면 그들은 그 고난을 받지 아니한다 하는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왜 부자가 이 음부에 왔을까? 번째로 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무엇을 믿었느냐? 그 부자는 물질을 믿었어요. 물질을 믿었고 돈을 믿었고 자기의 재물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물질을 하나님으로 섬긴 거예요. 그래서 매일같이 좋은 옷을 입고 매일같이 잔치를 베풀고 그러면서 살아갔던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부자는 물질이 하나님이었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물질을 의지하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회개하지도 아니했고 그냥 살다가 죽었기 때문에 그는 음부에 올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음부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가 큰 잘못을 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가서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자는 음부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교훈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어야만이 회개하고 물질보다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그와 같은 삶을 삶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 부자는 무엇을 알지 못했느냐? 죽고 난 다음에 음부가 있다는 것, 지옥이 있다는 것, 하나님의 나라와 심판이 있다는 것을 믿지 않고 날마다 먹고 마시고 잔치 베풀고 그러면서 살다가 죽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죽고 난 다음에 음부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그와 같은 것을 알았다면 그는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자는 준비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셈을 한다 그랬죠. 그 셈에 있어서 하나님이 이 부자에게 많은 것을 맡겼고 축복을 줬으면 그것에 맞게끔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함으로 악한 종이 됐던 것이죠. 그러므로 밖에 쫓김을 받게 돼서 이를 감이 있으리라 한 말씀처럼 그와 같은 결과를 얻게 됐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셈할 때가 있다. 마지막 심판 때가 있다는 것을 알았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물질, 건강, 그 은혜를 하나님의 뜻대로 썼느냐, 그 셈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쓰지 않았다면 악한 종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그것을 사용했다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므로 내 즐거움에 참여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이 나에게 주어진 물질과 또한 시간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고 충성되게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인하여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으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에 살 때 나사로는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아브라함의 품에 있어서 위로를 받는다고 얘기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이 사실을 깨닫고 지금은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앞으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나사로처럼 위로를 받고 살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그와 같은 자에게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하여 소망을 가지고 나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지금은 어렵습니다. 힘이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위로와 소망을 가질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믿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이 세상에서는 호화호식하며 살았지 모르지만 나중에 이 부자처럼 고통을 당하는 그와 같은 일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믿고 셈할 때가 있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소망 가운데 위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자는 매일같이 좋은 옷을 입고 잔치를 베풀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 말씀 믿지 않고 하나님 믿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함으로 결국 가서 음부의 고통을 당하는 그와 같은 결과를 얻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희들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셈할 때가 오는 심판이 있다는 것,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성령 충만하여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삶으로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있듯이 위로를 받듯이 그와 같은 날이 온다는 사실을 믿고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고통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우리가 장차 하나님의 나라 위로를 받는 그때가 온다는 사실, 소망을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없이 물질을 의지하고 물질만을 바라보고 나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주님께서 낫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모든 일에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물질만을 의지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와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성령 충만하여 소망 가운데 위로를 바라보며 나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